안녕하세요, Astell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설정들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추천하는 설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건데 인게임 설정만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제가 한 한 달 전에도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긴 한데 그때랑 달라진 점이 있긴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선 이에스씨 누르고 일반 탭부터 볼게요. 일반 탭에서 메뉴에 중요한 부분만 제가 찝어드릴게요. 적강조 색상. 적강조 색상은 저는 기본을 씁니다. 여러가지로 쓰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는 적색, 빨간색이 가장 적 같아가지고 enemy 같다는 거예요. enemy 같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적색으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감도. 감도도 저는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프로게이머들이 쓰는 감도 평균치를 내서 쓰는 편이거든, 쓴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이 영 점 삼오 정도가 평균치인데다가 제 손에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서 영 점 삼오로 진짜 발로란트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저는 한 번도 감도 안 바꿨어요. 영 점 삼오에서. 그래서 영 점 삼오로 쭉 쓰고 있고요. 그리고 조준경 감도 배율, 이건 줌 감도인데 일로 쓰시면 이렇게 줌을 했을 때 이 줌을 안 했을 때 속도랑 줌 했을 때 속도랑 마우스 속도가 달라요. 그래서 일로 두시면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영 점 팔칠오가 그 가장 이 줌 했을 때랑 줌 안 했을 때랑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영 점 팔칠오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맵 회전이랑 켜짐, 이건 그냥 고정이냐 회전이냐는 그냥 취향껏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는 회전이랑 켜짐으로 켜놓고 있습니다. 그냥 취향입니다, 이건. 그리고 미니맵 크기, 저는 너무 미니맵을 작게 해놓으면 빡! 딱 봤을 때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가 어디 있는지, 그러니까 곁눈질로 슬쩍슬쩍 미니맵을 봐야 할 때, 중요한 상황에 맵을 봐야 되는데 곁눈질로밖에 못 볼 때, 그럴 때는 이렇게 슬쩍슬쩍 보는데 너무 작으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 점 이 우선 미니맵 최대한 키우고요. 키우고 영 점 칠오 정도면 이렇게 A에서 B까지 다 보이는 정도로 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일 점 이에 영 점 칠오예요. 이것도 근데 뭐 취향껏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 뭐 다 취향껏 쓰시면 되고요. 이 중에 항상 소지품 보기는 켜주시는 게, 왜냐면 자기가 뭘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게 뜨기 때문에 켜짐으로 해놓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 탄환 궤적 표시를 꺼, 끄는 것보다 켜주시는 게 좋은 것, 좋은 점이, 상대가 어디서 쏘는지, 뒤치기를 당했을 때나 그럴 때 어디서 쏘는지 이게 나오기 때문에 이 총알 날아가는 게 보이죠? 그런데 탄 궤적 표시를 꺼주시면 총알 날아가는 게 안 보여요. 그래서 켜주시는 게 더 좋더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켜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프레이, 스프레이 잡을 때도 켜놓는 게 총알이 어디로 날아가는지 보면서 스프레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켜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음 조작에서 팀에게 눌러서 말하기 키, 저는 이거 스페이스바로 쓰고 있는데 왜, 아, 우선 이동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동에서 저는 점프, 마우스 휠 올리기, 그리고 스페이스바는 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싸울 때 갑자기 깜짝 놀라면 스페이스바를 눌러버리는 버릇이기 때문에, 습관이 있기 때문에 스페이스바 빼놓고 마우스 휠 올리기로만 점프하고 있습니다. 휠 올리기를 넣어놓는 게 좋은 이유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점프하면서 바니 홉 할 때 휠 올리기로 휠을 드르륵 올려버리시면 스페이스보람이, 스페이스로만 하는 것보다 훨씬 편하거든요. 그래서 휠 올리기로 점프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넣어 놓으세요. 우선 이거 무조건 넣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장비, 저는 정조준, 정조준 사격이 길게 누르기인데, 길게 누르기를 하는 게 저는 더 편한 이유가 레식을 했었거든요. 레인보우 식스에서는 길게 누르기가 그 디폴트 기본 설정이기 때문에 저는 기본 길게 누르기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배그 하셨던 분들은 켜기 끄기가 기본 설정이기 때문에 뭐 이것도 그냥 취향껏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그래서 저는 스페이스바를 팀에게 눌러서 말하기 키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호 선택지 길게 누르기 시간이 이게 백삼십 초일 텐데 이건 너무 길거든요. Z 누르고 바로 이렇게 올리려고 해도 핑이 안 찍힐 때가 있어요.
조심해라. 여길 조심해.
이 주의 핑이.
조심해라.
그런데 이게 십으로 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찍을 수 있겠죠.
여길 지킨다. 내 신호에 맞춘다.
십으로, 십 정도로 설정해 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맨 밑에 내려보시면 전투 전술, 친목, 전략이 있는데 이걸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로 설정해 주시면 이렇게 에프 이를 누르면 치료 필요합니다가 있고, 뭐 앞장설게요 같은 게 있고, 그리고 궁극기 준비 상대 같은 것도 있고요.
의무병 앞장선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그리고 에프 사를 누르면 가장 중요한 소리 내지 말아요 같은 게 있거든요.
조용히 해.
그래서 뭐 보이스 챗 안 쓰시는 분들은 이걸로 충분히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해 드립니다. 이것도. 그리고 뭐 조준점, 조준점은 저는 나머지 다 끄고요. 이거 뭐 다 끄고 윤곽선을 켜고 윤곽선 투명도 일로 해놓고 다 일로 해놓고요. 그리고 노란색입니다. 조준점 색깔은 노란색, 윤곽선 켜짐, 그리고 나머지 다 꺼짐, 그리고 안쪽 선 일, 오, 이, 삼입니다. 일, 오, 이, 삼으로 해놓는 게 저는 딱 적당하더라고요. 너무 작아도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일, 오, 이, 삼으로 살짝 다른 사람보다 살짝 큰 조준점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조준점도 뭐 근데 취향이라 취향껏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 화면에서 전체 화면으로 해주시는 게 프레임이 덜 떨어지고 그 화면이 덜 끊기기 때문에 전체 화면으로 꼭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십육 대 구, 백사십사 헤르츠시면 백사십사로 해주시고, 십육 대 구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맨 밑에 모든 상황에서 에프피에스 제한을 꺼짐으로 해주시는 게 좋은 이유가, 켜짐으로 해놓는 것보다 꺼짐으로 해놓는 게 좋다고 제 오버워치 프로 친구가 말해줬기 때문에 저는 꺼짐으로 하고 있습니다. 왠지는 듣기는 했는데 제가 설명을 못하겠어요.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꺼놓는 게 좋습니다. 에프피에스 제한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저는 꺼놓고 있습니다. 우선 꺼짐 추천합니다. 그리고 그래픽 품질, 여기서 multi-thread rendering, 이것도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봤는데 켜짐으로 해놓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켜짐으로 해놓습니다. 그리고 물질 품질, 텍스처 품질, 세부 묘사 품질은 이게 다 낮음으로 해놨는데 뭐 적당히 좀 멋있는 그래픽을 원한다 싶으신 분들은 텍스처 뭐 중간, 아, 텍스처 높음, 물질 중간으로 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낮음으로 해놔야 상대가 더 잘 보이고 좋은 것 같아가지고 깔끔한 것 같아서 저는 낮음으로 해놓고 있고요. 세부 묘사 품질을 안 높이는 게 무조건 좋은 이유가, 이렇게 높여버리시면 잔디도 이렇게 올라오고요. 잔디가 지금 자라났죠? 높음으로 하니까. 그리고 중간으로 해놓으면 안 보이긴 하는데, 중간으로 해놔도 안 좋은 이유가 연막을 설치해 보시면 중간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일렁일렁거리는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이걸 낮음으로, 응? 패치됐나? 어, 낮음으로 설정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다르죠? 이게 일렁일렁거리는 효과가 안 보이죠? 지금 다시 깔아 드릴게요. 이게 낮음으로 설정한 거고, 어? 다시 생겼다. 이게 낮음, 그리고 이게 낮음. 이게 중간이고 이게 낮음입니다. 아, 다르죠? 지금 딱 봐도. 이건 좀 약간 일렁일렁 거리는데 이건 엄청 깔끔하죠? 표면이. 그래서 조금이라도 연막 사이에 있는 적 같은 걸 잘 보려면 낮음으로 설정해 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유아이 품질, 이거는 뭐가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선 중간 이상으로 해놓으면 미니맵 테두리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전 테두리 생겨 있는 게 더 잘 부-, 뭐지? 깔끔한 것 같아가지고 낮음보다는 이렇게 낮음으로 하면 테두리 없어졌죠? 켜, 중간으로 해놓는 게 테두리가 생겨서 더 깔끔하기 때문에 전 중간으로 해놓고 하고 있습니다. Vignette랑 수직은 무조건 꺼주시고, anti-aliasing이랑 이방성 필터링을 최대한 높여주시는 게 좋은 게, 이게 프레임을 그렇게 안 먹는데 좀 더 선명해져요. 지금 보시면 계단 현상, 이게 좀 유튜브 화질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뭔가 지금 보이시면 이상한 느낌으로 막 까끌까끌한 느낌이 보이죠? 그런데 이게 둘 다 높여주시면 그 느낌이 최대한 없어집니다. 그냥 사실상 안 보여요. 느낌이. 먼 곳을 봐야 보이려나? 음, 그냥 어쨌든 높여주시는 게 더 선명하게 상대가 잘 보입니다. 그리고 선명도 향상도 켜주고요. 그리고 블룸 효과나 뭐 왜곡, 일 인칭 시점 그림자는 꺼주시는 게 좀 더 게임에 집중 잘 된다고 생각해서 저는 꺼놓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계에서 뭐 이것들도 켜놓고 싶으신 분들은 켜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에프피에스랑 틱 레이트랑 왕복 시간이랑 패킷 손실 켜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소리에서는 딱히 건드릴 게 없죠. 그래서 이것으로 제 세팅은 이게 다인데, 다시 정리해서 가르쳐 드리자면 중요한 점만, 우선 적강조 색상 적색이고요. 뭐 감도는 취향이고 미니맵도 취향이고, 여기서 탄환 궤적 표시 이걸 꼭 켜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조작에서 커뮤니케이션 여기 밑에 에프 이랑 에프 삼이랑 에프 사 넣어주시고, 이 마우스 휠, 점프에 마우스 휠 넣어주시고, 조준점도 뭐 취향이고요. 그리고 그래픽 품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여기 세부 묘사 품질을 무조건 낮음으로 해주시고 이방성 필터링이랑 anti-aliasing 올려주시는 거 추천합니다. 끝!